지구와 달의 운동 모형 마그넷 스피너 만들기.
안녕하세요. 우리 학교 예체능, 예체능쌤입니다. 오늘은 예체능쌤이 지구와 달의 운동 모형 마그넷 스피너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가장 먼저 준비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준비물, 한진과학에서 파는 마그넷 스피너, 지구와 달의 운동 모형 마그넷 스피너 세트, 그리고 지구와 태양 역할을 할 스티로폼 공, 네임펜이나 사인펜, 글루건이 있으면 됩니다. 그럼 바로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첫 번째, 필름통 밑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자석을 접착해 줍니다. 여기서 자석은 큰 자석이에요. 큰 고리 자석입니다.
필름통 밑면에 이렇게 자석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한쪽만 먼저 떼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한쪽만 먼저 떼서 붙이는 거예요. 한쪽만 먼저 떼서 붙이고 떼주는 거예요. 여기서 반대쪽을 딱 이렇게 떼주면 돼요. 아, 그냥 떼자. 떼자. 자, 떼졌죠? 이 상태에서 막대자석, 아니다, 막대자석. 고리자석. 이 상태에서 고리자석 두 개, 큰 걸로 두 개 딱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요. 꼭 붙여주면 됩니다. 꼭 붙여주면 돼요. 첫 번째 단계 클리어.
자, 두 번째, 필름통에 큰 자석에다가 작은 고리 자석 두 개를 딱 붙여서 당기는 쪽을 확인해야 돼요. 이렇게 당기는 쪽으로 딱 붙여줘요. 당기는 쪽을 확인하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떼서 바닥에 놓고 이쑤시개 모양의 회전축을 이 작은 고리 자석에 끼워줍니다. 딱 붙였을 때는 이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스피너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절반까지 다 완성이 됐어요. 두 번째 단계까지 해서 벌써 절반이 완성됐어요. 자, 세 번째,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태양, 지구, 달처럼 표면을 네임펜이나 사인펜으로 색칠해주면 돼요. 자, 네 번째, 글루건으로 태양, 지구, 달 모형을 스피너 기초에다가 딱 붙여주면 됩니다. 가장 먼저 태양 모형은 여기 큰 고리 자석에다 붙이면 되겠죠? 큰 고리 자석 쪽에 글루건을 짜서 이렇게 짜서 한 다음에 붙이면 되겠죠. 이렇게 딱 붙여줍니다. 안 떨어지게 붙여줘요. 그리고 지구에다 달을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글루건을 붙여줄 거예요. 여기다 붙이는 게 아니라 딱 이렇게 붙이면은 이렇게 돼요. 딱 끼웠을 때 생각해보면 이게 이렇게 됩니다. 너무 빡빡빡빡 붙이면은 끼워버려요. 이렇게 끼, 끼, 끼기 때문에 약간 비스듬하게 붙여줘요. 이렇게 비스듬하게 붙여줘야 됩니다. 달에다가 글루건을 조금 바르고 이렇게 바르고 아야 이렇게 붙여줘요. 그 다음에 스피너 기초에다가 딱 꽂아줘요. 돌아갈 때 안 부딪히게 스피너를 꽂아주면 돼요. 돌아갈 때 안 부딪히게 모형을 꽂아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프로펠러를 여기 회전축에다 끼우면 돼요. 프로펠러를 이렇게 회전축에다가 꼭 끼워줘요. 잘 안 끼워질 때는 떼서 이렇게 바닥에 놓은 다음에 꾹 눌러줘요. 바닥에 놓은 다음에 눌러주면 됩니다. 프로펠러를 쭉 눌러주면 돼요. 이러면 붙이면 완성! 친구들과 같이 한번 이렇게 돌려봅시다. 지구와 달의 운동 모형 스피너를 한번 이렇게 돌려봐요.
유튜브에 나온다. 내 엉덩이.